반갑습니다. 비트맨 대성점이라고 합니다. 십일월 십칠일 일 차 매매 영실격으로 팔십일만 원의 수익을 달성을 했죠. 물론 수익은 기분 좋은 일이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벌써 삼 년 넘게 항상 회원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수익과 손실을 다 공개를 하면서도 마틴이 아닌 고정진입을 통해서 매달 월 칠백에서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에프엑스 마진거래나 가상화폐 마진거래 등 비트맨 거래소 같은 일 분 거래를 진행을 할 시에 고정진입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정진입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로 합니다. 물론 혼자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대성점 신호봉만 보고 오시는 분들은 물론 따로 공부를 할 필요는 없겠지만, 혼자 매매를 할 때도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약간의 공부 정도는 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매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돌아보면서 진입했던 타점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쭉쭉 넘기면서 타점이 나오는 부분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금이다 보니까. 자, 십사 분짜리 제가 매수로 삼십만 원 첫 진입 들어갔었죠. 지금 보시면 이제 매수로 이렇게 진입을 했었는데 잠시 멈추고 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진입을 했는지 그 부분을 알아야겠죠. 네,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우선 대성점 크로스 지표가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향 크로스한 이후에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매수 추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점을 다진 이후에 지금 양봉 캔들이 종가가 세 번 연속 올라와주는 적삼병 패턴이 만들어졌죠. 대표적인 매수 캔들 패턴인데 이 적삼병 패턴만 보고 매수로 진입을 하면 안됩니다. 이전에 저항 라인이 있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하지만 앞전에 중앙선에서의 저항이 없었고 그 이전에도 저항 라인이 따로 없습니다. 이 전고점까지 저항 라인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 적삼병 패턴의 매수의 근거가 조금 더 힘이 실어지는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로 진입을 했고 결과 자체는 깔끔하게 매수를 찍으면서 십사 분짜리 매수로 삼십만 원 수익을 실현했던 자리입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타점 보도록 할게요. 타점이 나오지 않을 때는 당연히 패스를 해야겠고, 자, 이 자리 같은 경우에 이제 십칠 분 거 매도로 진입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캔들 패턴입니다. 도지형 캔들 패턴인데, 자, 여기서는 또 두 가지 정도를 봐야겠죠. 우선 대성점 크로스 지표 파란선이 팔십오 선을 이탈한 가열 구간에 들어온 걸 확인했습니다. 가열 구간에 들어온 걸 확인했고, 지금 고점 라인에서 도지형 캔들, 몸통이 짧고 꼬리가 긴 캔들이 나올 경우에 가열 구간에서, 가열 구간 혹은 침체 구간에서 추세가 전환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가열 구간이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된다면 하락이 나온다고 판단을 해야겠죠. 혹여나 여기서 조금 더 오르더라도 이 전고점 라인과 지금 볼펜 상단 라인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추가적인 저항을 볼 수 있는 자리여서 이 자리는 매수로 진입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로 진입을 했고, 깔끔하게 시가 형성과 동시에 지금 보시면 마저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포인트가 먼저 도달해야 되죠. 사, 오 포인트까지 빠지면서 깔끔하게 매도 삼십만 원 수익 실현한 자리죠. 시가가 팔, 구에 잡혔기 때문에 영 점 이 포인트 이상 하락을 해서 매도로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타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타점은 너무 쉬웠죠. 자, 이 자리 매도 진입했습니다. 이 자리 매도 진입한 이유는 너무 쉽기도 하고, 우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전에는 적삼형 패턴이죠. 양봉이 세 개 나오는, 이번엔 흑삼형 패턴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세 차례 연속 떨어진 흑삼형 패턴이 나와줬고, 또한 마찬가지로 이전에 지지 라인이 전혀 없습니다. 이 라인에. 또한 대성점 크로스 지표가 파란 선이 빨간 선을 하향 크로스하는 매도 타점, 심지어 가열 구간에서 하락하는 매도 타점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정말 열 번 나오면 최소한 아홉 번은 실현하는 강력한 매도 타점입니다. 적어도 이 자리만큼은 꼭 기억을 하셔서 실전에서 나올 경우에 적용을 하신다면 물론 수익은 확실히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역시나 매도 삼십만 원 수익을 실현했죠. 오늘 타점은 여기서 끝이 났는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부연해서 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이제 십칠 일 일 차 매매 보시면 지금 세 번 진입을 하는 동안 패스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패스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는데, 타점이 나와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실현을 했으면 계속해서 진입을 하는 게 아닙니다. 타점이 나오지 않는다면 당연히 패스를 하고 타점이 나올 때 진입을 하는 거죠. 제가 마틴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원칙들을 지켰을 때를 기준으로 합니다.
다른 곳들 가면 마틴으로 수익 난다던데요. 뭐 보조지표 이렇게 쓰면 수익 난다던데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수익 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닌 회원분들과 항상 매매를 같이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매일 공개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을 올리는 것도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시드의 오 퍼센트 정도만 진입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무작정 금액을 높여라, 마틴을 늘려라 이렇게 추천을 하는 지점들 중에서 과연 정말 수익을 위해서 지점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긴 한 걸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금액을 높이는 것보다 이 투자에 대한 올바른 습관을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 이후에 시드를 늘리던 진입금액을 높이던 항상 그 뒤의 내용입니다. 아직 제대로 된 수익도 당시, 아, 이제 말이 좀 꼬였네요. 수익에 대한 원칙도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금액을 올리는 행동은 오히려 더 큰 손실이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대성점을 삼 년 넘게 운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봐왔지만 원칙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시는 분들은 수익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쌓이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주식이 됐건 가상화폐가 됐건 일 분 마진거래, 뭐 에프엑스 마진거래, 뭐 해외 주식, 해외 선물 등 모든 차트를 통해서 수익을 얻는 구조는 다 그렇습니다. 본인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한다면 수익을 기대하는 건 욕심이라고 봅니다. 제가 뭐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한다는 것도 웃기지만 그래도 차트를 이제 전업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전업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느꼈던 부분들이니 참고를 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매매 영상은 매일 올라갈 테고 또 이런 식으로 타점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지만 물론 귀찮을 수도 있죠. 귀찮으시면 오늘도 그냥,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